자, 5번에 얘들아 별표 쳐놓고, 자, 고2 기출인데 이제 굉장히 최근 기출이기도 하고, 선생님들 입장에서 만약에 고2 모의고사인데 니네 11월 모의고사는 거의 모든 학교가 다 학교에서 보기 때문에 3월 모의고사 같은 건 다 보진 않을 거야. 많이 안 보는 학교들도 많은데 6월이랑 작년에 11월 모의고사는 아마 니네 12월에 좀 보지 않았나 거기 기억이 나는데 요 문제는 얘들아 이제 그 내신에 나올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 생각이 좀 들어. 자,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fx 그래프를 한번 볼 건데 얘들아 이 그래프를 직접 그리기가 쉽지가 않아. 일단 b 값을 모르니까 쉽지가 않을 뿐더러 너희가 나한테 배울 때부터 치환해가지고 배우기로 했어. 이거 t라고 치환해서 너희는 2 코사인 t를 그린 다음에, 그러니까 t축에다가 얘들아 2 코사인을 그리고 얘들아 t를 다시 한번 x의 범위로 환산을 해주게끔 배웠단 말이야. 안 그러면 그때그때 그래프가 막 달라지게 되니까. 평행이동을 얼만큼 했는지도 모르고 b값을 모르니까. 그래서 저 치환을 하는 게 너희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익숙하지 않은 주제는 아니야. 많이 해본 주제인데 상당히 얘들아 난이도는 좀 있지 않나. 무려 또 29번 문제잖아. 자, 한번 따라 해보자. 이 그래프가 분명히 이 코사인 t가 아무튼 얘들아 이 코사인 앞에 두 배가 있으니까 분명히 얘는 최대값이 2고 얘들아 최소값이 몇일 거야? 마이너스 2일 거야. 근데 적당히 얘들아 정의역을 제한을 해준 거지. x값 범위가 2분의 파이부터 a까지고, 너희가 물론 요 표현은 수원에서 나오는 표현은 아니지만 좀 헷갈리는 친구들은 이 말은 2분의 파이부터 x가 a 사이다라는 말을 좀 수투에서 저렇게 표현하기도 해. 고2 11월에 나온 문제니까 이런 표현을 쓴 거야. 수투 선행을 했는데 까먹었거나 안 한 친구들은 이렇게 좀 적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 자, 치환을 한 후에 당연히 우리는 t값의 범위를 새롭게 세팅해 줘야 될 거 아니야. t는 3x 더하기 b니까 2분의 3파이 더하기 b 부터 t가 너희가 이제 3배 하니까 3a 더하기 b까지. 나 지금 x에다가 그냥 몇 배 한 다음에 3배 한 다음에 b 더해줬을 뿐이야. 그러니까 너희네 얘들아 y는 2 코사인의 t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여기 2분의 3파이 더하기 b부터 3a 더하기 b까지 자를 거야. 잘랐는데 하필이면 얘들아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게끔 잘라야 돼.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라야 될 거냐. 이거를 상상하는 문제라서 얘들아 이런 게 정말 진정한 경험치 문제야. 그래프 아무리 열심히 해봤자 어려운 문제를 곱씹어 보지 않으면 뭐 영원히 얘들아 풀 수 없는, 시간이 지난다고 얘들아 풀 수 있게 되는 게 아니야. 자, 그래서 너희는 코사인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 코사인 t 그래프를 그릴 거야.
좀 충분하게 그려놓는 게 좋아. 일단은 얘들아 b가 양수라고 나왔으니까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당연히 얘들아 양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y축보다 오른쪽에 우리의 눈길이 좀 갈 거야. 그래서 너희가 이제 코사인 그래프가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여기가 얘들아 이제 2파이가 될 것이고, 지금 여기 t축이다 코사인 t 그래프 그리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얘들아 몇 번이 필요할지 몰라. 그래서 충분하게 얘들아 여기가 이제 뭐 4파이가 또 되고 충분하게 얘들아 좀 그려놓을 수 있도록 할게. 만약에 더 필요하면 더 그리기로 하고 한 6파이 정도까지 얘들아 그려놨는데 내가 어떤 걸 지금 염두에 두고 있냐면은 얘들아 b가 아무리 커봐야 몇이야? b가 아무리 커봐야 파이야. 그럼 얘들아 2분의 3파이에다가 파이 더하면 얘들아 몇 파이야? 2분의 5파이니까 2파이보다 조금 더 갔잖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들아 2파이보다 좀 더 갔으니까 내가 충분하게 한 두 바퀴 더 그려놓은 상황이야. 이 그림 공짜가 아니야. 어디를 집중적으로 그릴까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서 그린 거란 말이지. 그럼 이게 2 코사인이니까 여기가 2고 여기 얘들아 밑에 꼬다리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될 텐데 우리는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걸 찾아줘야지 돼. 그러니까 y는 1을 내가 이렇게 한번 좀 그려볼게. 다시 말하지만 파란색을 정의역을 제한했을 때 최대값이 1이어야 돼. 그래서 내가 얘들아 y는 1 한번 그려놓은 거고 마이너스 루트 3이 최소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은 조금 더 멀찌감치 떨어져 있을 거야. 요게 얘들아 마이너스 루트 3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지금 2분의 3파이 더하기 b니까 2분의 3파이, 얘들아 2분의 3파이가 여기 아니야? 그거보다 오른쪽 어딘가부터 3a 더하기 b까지 잘라야 돼. 잘랐을 때 다시 말하지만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도록 잘라줘야지 돼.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잘라야 되니? 이런 거 물어본 거야. 만약에 너희가 얘들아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자르잖아? 뭐 이만큼 얘들아 이렇게 잘라버리게 되면 뭐 최대값도 2고 얘들아 최소값도 몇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지금처럼 잘리면 안 되잖아. 최대가 1이라는 건 잘렸을 때 얘들아 어때야 돼? 1보다 큰 범위가 없어져야지 되는 거 맞니? 자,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자, 지금 내가 이제 그림 다 그려놨으니까 한 1분 정도 얘들아 바라볼 시간 줄게. 다시 그리진 말고 한번 쭉 봐봐. 어디서부터 어디 잘라야 최대가 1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루트 3인지를 한번 좀 봐봐 얘들아. 자, 지금 시작. 봐, 빨리.
자, 예를 들어서, 자, 정답은 아니겠지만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주게 되면 정의 여기 이만큼 잘랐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 이건 물론 뭐 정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러면 아무튼 간에 최소가 마이너스 루트 3이고 최대가 몇 되는 거야? 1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근데 만약에 너희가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랐다. 그러면 최소값이 몇 돼버리니까 최소값이 마이너스 2가 돼버리니까 지금처럼 잘리게 되는 건 아닐 거야. 자, 방금 전에 내가 얘들아 자른 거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만큼 자른 거는 뭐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2분의 3파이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되니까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뭐 여기가 2분의 3파이 더하기 b고 이런 데가 3a 더하기 b일 순 없단 말이야. 아까 내가 초록색으로 2분의 3파이의 위치까지 잡아놨잖아. 그럼 2분의 3파이보다 오른쪽 어딘가에 이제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있을 거야. 그러면 너희가 이제 뭐 어디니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잘라줘야, 내가 지금 자른 거 보여? 이만큼을 너희가 얘들아 잘라줘야. 만약에 내가 안 되는 거 한 번 더 보여줄게. 얘들아 여기가 딱 몇이야? 여기가 3파이야. 3파이보다 얘가 얘들아 몇이니까 2.5파이니까 3파이보다 클 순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를 수는 없단 말이야. 얘들아 만약에 내신에서 이거를 변형을 해서 낸다라고 쳤을 때 얼마든지 얘들아 저게 x값 범위만 살짝 바꿔주면 얼마든지 얘들아 여러 가지 위치로 낼 수가 있어. 문제 형식은 똑같은데 위치를 얼마든지 바꿔서 숫자 변형하기가 좋단 말이야. 출제하는 입장에서. 지금 같은 경우는 너희가 이제 공부를 할 때 아까 내가 이런 거 안 되는 것도 왜 안 되는지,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도 만약에 여기를 내가 얘들아 2분의 3파이 더하기 b라고 하게 되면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3파이보다 커지는 모순이 발생하지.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딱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얘들아 잘려져야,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이 얘들아 잘려져야, 이 빨간색만큼으로 잘라져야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몇이겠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다. 그러면 니네 지금 여기 t가 몇인 거야? t가? 야 이게 요 녀석이 얘들아 이 코사인이 몇 되는 거야? 1 되는 거 찾는 거니까 코사인이 2분의 1인 거 찾는 거 맞아? 코사인이 2분의 1인 거 뭐 3분의 파이, 3분의 5파이 쭉쭉 나가는데 여기는 2파이니까 한 바퀴 돌았잖아. 그럼 지금 여기는 몇이야? 3분의 파이에다가 2파이가 더해지니까 3분의 7파이. 이건 계산의 경험치 너희가 있어줘야지 돼. 3분의 7파이. 얘가 몇이라고? 얘가 3분의 7파이여야 된다 이 소리고. 그러면 요 녀석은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야 되니까 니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려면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원래 몇이야? 6분의 5파이라든지 얘들아 6분의 7파이인데 6분의 5파이에다가 얘들아 2파이 더했으니까 6분의 17파이인 거 맞아? 이거 너희가 계산 때문에 익숙해져야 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그래프라든지 삼각 방정식 부등식을 했다면 너희가 이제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나와야 되네. 한 바퀴 이후네. 원래 얘들아 몇인데 6분의 5파이인데 2파이만큼 더해지니까 6분의 몇 파이구나? 17파이구나. 얘가 몇이구나? 얘가 6분의 17파이구나. 라는 계산의 경험치는 알고 있어줘야지 돼. 그래서 2분의 3파이 더하기 b가 3분의 7파이, 그 다음에 3a 더하기 b가 6분의 17의 파이. 알겠니 얘들아? 느린 친구들은 찬찬히 계산해 보시고, 그럼 요 녀석은 얘들아 6분의 14인데 이 녀석은 얘들아 6분의 9잖아. 그럼 6분의 몇이야? b가 6분의 5파이가 되는 것이고, b가 6분의 5파이. B가 6분의 5면 6분의 5 넘어가면 얘가 2파이잖아. 그럼 3분의 2파이. A는 3분의 2파이. 아니, 뭐 계산이야 뭐. 아무튼 곱해서 얘들아 P분의 Q 파이의 제곱. 알겠니? 그래서 이렇게 너희가 이제 좀 중요하게 복습해줘야 될 문제가 아닐까 싶어. 자, 5번은 좀 뭐 하다가 안 된다고 내 영상을 바로 찾아보거나 결석 잘 보지 말고 좀 찬찬히 얘들아 너희가 자기 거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